너 정말 대단하다. 영어로 어떻게 바꿀까요? 못 바꾼다면 여러분, 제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영어로 바꿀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직접 한번 바꿔보죠. 너 정말 대단해요. 바꾸면 잘 바뀌나요, 여러분? 이게 안 바뀌는 이유는 여러분, 아무래도 대단하다? 이게 영어로 뭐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막힙니다. 내가 영어가 막히더라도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주어 동사만 확실하게 얘기하면은 할 수 있어요. 일단 대단한 하면은 저는 이게 생각나요. Amazing. 괜찮지 않나요? 더 쉬운 거. Great. Nice. 뭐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너 정말 대단하다 하면은 amazing이 형용사니까 you are amazing. 이렇게 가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러니까 대단한 거에서 amazing을 빼고 주어 동사로 you are amazing, you are great, you are super nice 이렇게 잡아 뺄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돼요. 근데 여러분, 가끔씩 우리가 야, 너 진짜 똑같은 실수 또 하고 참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대단하다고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말할까요? 이래서 여러분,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영어로 빨리 못 바꾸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대단하다라고 했지만 이게 한국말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계속 연습해야지만 말을 빨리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우리 흔히 이 표현을 써보시죠. You are a piece of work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piece of work 하면은 일의 한 조각이란 뜻이죠. 그래서 뭔가가 정말 걸작 대단한 것을 a piece of work라고 하는데 이 원어민들은 얘를 정말 부정적인 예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유 이놈의 자식 진짜 대단하다, 넌 진짜 그렇게밖에 못하냐? 약간 부정적으로 할 때 You're a piece of work. You're a piece of work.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You are a piece of work. 물론 와 진짜 대단하다, 그걸 하다니. You are amazing. How could you do that? 이것도 되지만 야, 너 진짜 대단하다. 그것도 못해. You can't do that. You are a piece of work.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표현을 여러분 같이 알아둬야지만 내가 빨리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에요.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자, 얘 한번 바꿔보죠. 시작.
우리 흔히 일단 여러분 여기 만나서 meet and talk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일단 안 됩니다, 여러분. 영어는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어를 써야 됩니다. 그러면 앞에 숨어있는 주어가 뭐예요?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요게 숨어있죠. 그래서 let's 요게 여러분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만나다 meet 그리고 뭡니까 여러분? And 이야기하자 talk. 만나서 직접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는 거죠. Face to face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face to face, 아, 얼굴을 맞대고 라는 뜻이죠. Let's do something face to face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원어민들은 face to face 대신에 in person 이라는 말도 정말 많이 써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이런 의미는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 라는 뜻이죠. 너한테 말을 할 거야. I will tell you something in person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여기 직접 와서 이 서류 가져가세요. You have to pick this paper up in person. 이렇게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face to face 이 표현도 기억해야 되고 in person 이 표현도 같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나는 영어 공부하는 거를 좋아해요. 어떻게? 그냥 얼굴을 맞대고 영어 공부하는 걸 좋아한다. I like to study English with Frank in person or face to face. 이렇게 가는 거죠. 자, 다음 표현은 그것에 대해 너무 신경 쓰지 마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거 한번 바꿔보세요. 시작. 잘 바뀌나요? 우리가 왜 이런 표현을 바로 영어로 못 바꾸냐면은 이 신경 쓰지 마에서 이 신경이 우리가 진짜 의학적으로 생각하는 그 신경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을 풀어가지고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우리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에 너무 신경 쓰지 마. 야, 그거 너무 생각하지 마. 이런 말이잖아요. 그렇죠? 야, 그거 생각하지 마. 그래서 생각하지 마. Stop thinking about it. 뭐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Stop thinking about it. You don't need to think about it again and again or over and over. 이렇게도 바꿔 쓰는 거죠. 근데 여러분, 원어민들은 이런 표현도 많이 써요. 야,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마. 지나간 일이잖아. 그 왜 자꾸 그걸 신경 쓰니? 지나간 일이잖아. 그럼 지나간 일이라는 표현은 흘러가는 물입니다. 어디에 있는? 다리 아래에 있는. 그 다리 아래에 있는 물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은 it's water. 어디에 있는? Under the bridge. Ah, it's water under the bridge. Hey, just stop thinking about it. It's water under the bridge. 이렇게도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게 뭐다? It is water under the bridge. 이 표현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뭐다? 아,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마. 라고 할 때 내가 직접 알고 있는 단어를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힘을 여러분이 기른 후에 It is water under the bridge. 이런 표현을 외우면은 훨씬 더 기억에 오래가 남는 거죠. 다음 표현은 내 아들 하루만 봐줄 수 있어? 이런 말 정말 많이 하죠. 한번 바꿔보시죠. 시작! 잘 바뀌나요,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안 바뀌는 게 봐줄 수 있어? 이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 봐주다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바로 돌봐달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정확히 문장을, 단어를 바꿔가지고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돌보다 take care of 라는 동사를 쓰면 됩니다. 그러면 영어는 주어 동사로 시작하니까 my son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주어는 누구예요? 친구한테, 상대방한테 부탁하는 거니까 정중하게 가볼게요. could로 가볼게요. Could you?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을 여러분 알고 있어야지만 내가 빨리 바꿀 수 있다. Can you와 could you의 차이점. Can은 그냥 해줄 수 있지? Could you는 낮춰서 얘기하는 거니까 상대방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가능하신가요? 이런 느낌. Could you? 동사. Take care of. 누구를? My son. 며칠 동안? For a day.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끊어서 제가 알려주면 그래도 쉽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주어 동사 누구를? 나옵니다. Could you take care of my son for a day? 봐주다라는 말에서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원어민들은 take care of 대신에 자주 사용하는 동사가 있어요. 바로 look after 라는 이 동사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얘 대신에 look after만 넣어주면 돼요. 그럼 얘를 빼고 뭘 넣어주면 된다? look after만 넣으면 됩니다. 한번 해보죠. 시작! 어렵지 않죠? Could you look after my son for a day? 이렇게 바꿔주면 되죠. 이 look after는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에도 쓸 수가 있어요. 죄송한데요. 제 가방 좀, 제 소지품 좀 봐줄 수 있어요? 바꿔보죠. 좋습니다, 여러분. 잘 나오나요? 자, 일단은 죄송한데요. Excuse me 하고 주어 동사 Could you look after 뭐를? My baggage 잠시 동안 for a while. 이게 바로 여행 영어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여행 영어가 바로 안 나오는 게 봐주다 라는 표현에서 보다, see, watch 이거를 생각하는 것보다 take care of or look after 요걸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여러분 길러야 된다. 계속 연습하면서 키워야 돼요. 물론 watch가 뭔가를 지켜보다, 그래서 소지품을 봐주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watch를 써도 돼요. 괜찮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도 바꿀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죠. 아이, 너무 자책하지 마. 네 잘못 아니야. 어떻게 말해요? 자책하지 마. 잘 바뀌나요? 아마 좀 어렵습니다. 이게 왜 어렵냐면 이 자책하지 마라는 표현을 우린 정말 많이 써요. 그냥 우리가 자책이란 뜻 자체를 생각해 본 적은 없어도 이게 뭔지 알고 어느 때 써야 될지를 그냥 무의식적으로 알고 씁니다. 근데 이거를 영어로 바꾸려고 하면은 막상 안 바뀐다. 왜 그럴까요? 이 자책. 이게 무슨 뜻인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비난하는 거를 자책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비난하다, blame. 요 동사를 쓰면 돼요. 그러면은 네 스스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Don't blame. 이게 빨리 나와야 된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회화에서는 문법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영어를 못하는 게 문법 때문에 못 바꾼다라고 하는데 얘는 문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어떤 한국말을 얘기할 때 그걸 영어로 바꿀 때 이 뜻이 정확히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못 바꾸는 거예요. Don't blame yourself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천천히 가면 됩니다. 근데 원어민들은 이 blame 대신에 어떤 단어를 쓰냐면은 beat 라는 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얘가 때려 부수다, 한 대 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don't beat yourself 강조를 하는 up을 씁니다. 그래서 don't beat yourself up 하면은 네 스스로를 너무 때리려고 하지 마. 자책하지 마. 라는 뜻이 되는 거죠. 네 잘못이 아니야. 잘못은 fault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는 행동하는 동사가 없죠. 그래서 it's not your fault. 비동사를 쓰는 거죠. 아, it's not your fault. Don't beat yourself up. Or don't blame yourself. 이게 빨리 나올 때까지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아니, 오빠 너무 자책하지 마. 오빠 잘못 아니야. Don't blame yourself. Don't beat yourself up. It's not your fault. 빨리 바뀌는 연습. 정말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한 말 무슨 말인지 알지? 무슨 말인지 알아? What horse? 아재 개그예요. 바꿔보시죠. 시작. 잘 바뀌나요? 무슨 말 이거 무슨 뜻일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지? 이 의미는 너 이해하니? 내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알지? 너 이해하니? 이렇게 쉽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쉽게 Do you understand? 이런 표현 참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뭐, Do you understand it? 가능해요. 근데 원어민들은 이것보다도 물론 Did you get it? You got it? 얘도 쓰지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You know what I mean. You know what I mean. 또는 Do you know what I mean? 이렇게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do you know? 너 알아? What I mean. 내가 의미하는 것을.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아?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horse do you have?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상한 말이에요.
Do you understand? 쉽게 바꿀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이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표현은 여러분 금방 까먹습니다. 그럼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이 단어 내에서 어찌 됐든 말을 할 수 있는 힘, 그거를 키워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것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여러분, 일단은 우리가 시제, 영어 구조, 단어 이거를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Do you understand? You know what I mean? 여기서 what I mean이 왜 내가 의미하는 것, 이 what이 왜 것으로 쓰이는지 이런 구조를 알아야지만 내가 쉽게 외울 수 있고 이해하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하고 싶다. 어디서 할 수 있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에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체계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시죠. 여러분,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도 영어를 말할 수 있다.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